머릿속에 많은 생각과 근심으로 복잡하신가요? 그중 인간관계 문제로 우리는 많이 힘들어합니다. 특히 명절이 되어 가족끼리 모이면 문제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늘 좋은 생각만 하거나 걱정이 안 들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불안하면 그것이 안 좋은 행동으로 연결되어 금방 후회하곤 합니다. 돌아보면 참 별것도 아닌 일이었는데 가족이나 친구 일터 사람들과 우리 이웃에게까지 쉽게 짜증을 부리거나 화를 내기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세상을 먼저 살아간 현인들의 주옥 같은 지혜를 듣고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스스로를 붙잡아야 합니다. 오늘 노자의 명언을 통해 힘들고 어려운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다시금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현명한 사람은 화내지 않는다. 화내지 않고도 이기는 것이 잘 싸우는 길이다. 화를 내서 상대를 이긴다 하더라도 그는 당신의 적으로 남게 된다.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 추가적인 불편과 걱정거리가 더해진 셈이다. 그러므로 가능하면 인생에서 적을 만들지 않아야 한다. 아무리 이해가 안 되더라도 어떤 상황에서도 상대방에게 화를 내지 말라. 좌절감이나 도발에 직면하면 한 발 물러서서 즉시 반응하지 마라. 어딜 가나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라. 나를 싫어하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러려니 하고 대처하는 방법을 익혀두어야 한다. 공격성을 피하라. 분노를 분노로 만나서는 안 된다. 침략에 공격적으로 대응하면 상황이 더욱 악화되기 때문이다. 대신 친절과 연민으로 반응하라. 그렇게 하면 분노를 분산시킬 수 있다. 이러한 방법은 매우 효과적이지만 단번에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다. 화내지 않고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는 자연에 흐르는 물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 자연은 사물에 저항하거나 강요하지 않는다. 힘들이지 않고 흐른다. 도에 따라 자연으로부터 이러한 조화를 배우면 내년의 혼란과 분노를 줄일 수 있다. 도무지 이해가 안 가거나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은 물처럼 흘려보내면 된다. 반복해서 만나거나 부딪히면 그때마다 흘려보내면 된다. 이것은 처음에는 실천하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현인의 말씀을 기억하고 반복해서 실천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반드시 나의 성품과 행동을 바꿀 수 있다. 물은 부드럽다. 반면에 죽은 것은 굳어있고 딱딱하다. 만물의 생명체가 살아 숨쉴 때는 부드럽지만 죽은 뒤에는 단단해진다. 살아있는 것은 부드럽다. 이 인생을 부드러운 물처럼 살아라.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가장 필요한 지혜는 이러한 자연의 모습을 배우고 익히는 것이다. 돌처럼 단단하거나 불처럼 뜨거운 것만이 강한 것이 아니다. 부드러운 것이 진정한 강함이다. 많은 이들이 물의 부드러움에서 지혜를 얻어야 한다. 그러면 삶의 많은 어려움이 해결될 것이다.
고요히 흘러가는 저 작은 시냇물을 보아라. 물은 자신을 막는 돌을 만나도 계속 흘러간다. 돌과 싸우려 하거나 왔던 길을 되돌아가지도 않는다. 그저 옆으로 흘러 다시 나아간다. 이처럼 물은 자신의 목적지까지 흘러가기 위해 부드러움이란 속성을 택한다. 물은 방해물과 다툼을 일으키지 않아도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 만약 앞이 모두 막히면 물은 그 자리에 멈춘다. 세상 살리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되기보다 그렇지 않은 순간들이 더욱 많다. 아무리 준비하고 치열하게 살아도 상황과 여건으로 인생길이 막힐 때도 있다. 그럴 때는 멈춰있는 호수를 바라봐라. 강처럼 비치며 흘러가지 못해도 호수는 잔잔하게 살아 숨쉬고 있다. 멈춰 있어도 그 안에 있는 생명을 돌봐준다. 좁은 지형에 만들어진 호수는 작으면 작은 대로, 큰 지형에 만들어진 호수는 크면 큰 대로 그렇게 살아간다. 그것이 물의 삶이다. 폭포 앞을 흐르는 강물은 어떤가 낭떠러지라고 두려워하거나 또는 싫다면서 가던 길을 멈추는가? 절대 그렇지 않다. 주어진 길과 환경에 순응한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는 어떤가? 빗물은 메마른 만물을 적셔 이롭게 하기 위해 자신을 낮은 곳으로 떨어뜨린다. 빗물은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 높은 곳에 오르지 않는다. 오히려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간다. 그리고 시냇물을 만나 강을 이루고 강을 만나 바다를 이룬다. 반대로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떠한가? 내 주변에 형성된 환경을 탓하며 온갖 불평거리를 만들지 않는가? 환경을 받아들이고 물처럼 살아가는 지혜로운 모습을 익히자. 그러면 인생에 대한 생각과 태도가 바뀌어 의외로 많은 걱정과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겸손한 마음가짐을 기르고 내가 옳아야 한다는 욕구와 논쟁에서 이기고자 하는 욕구를 버린다면 분노를 줄일 수 있다. 우울한 사람은 과거에 살고 불안한 사람은 미래에 살고 평안한 사람은 현재에 산다. 항상 부드러움은 강함을 이긴다. 불신하는 사람은 불신을 당한다. 진실이 있는 말은 결코 아름답게 장식하지 않고 화려하게 장식한 말은 진실이 없는 법이다. 참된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좋지 못하다. 천하를 사랑한다면 천하를 맡을 수 있을 것이다. 공을 이루고 이름을 떨쳤으면 몸을 빼는 것이 하늘의 도이다. 적응하는 힘이 자제로워야 사람도 그가 부닥치는 운명에 굳센 것이다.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는 사람은 결코 말싸움을 하지 않으며 말싸움을 좋아하는 사람은 결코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지 않는다. 진실된 말은 즐거움을 주지 못하며 즐거움을 주는 말은 결코 진실되지 못하다. 족한 줄을 아는 자는 욕을 당하지 않는다. 숙련된 투사는 성급하지 않다. 사람을 부리는 것이 능란한 사람은 언제나 겸손하다. 겸손은 무저항의 덕이라고 할 수 있으며 천명과 일치함을 의미하는 것이다. 좋은 상품은 깊이 간직하여 아무것도 없는 양 가장하는 것이 뛰어난 상인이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만족하면 수치를 당하지 않고 자기 영역 안에 머물 줄 알면 위태롭지 않으며 이로써 오래 견딜 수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보석으로 존중받기도 원치 않으며 돌로 무시받기도 원치 않는다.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처음과 마찬가지로 주의를 기울이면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큰 네모는 모서리가 없으며 큰 그릇은 늦게 만들어진다. 타인에 관해 여러 가지를 알고 있는 사람은 박식한 것이지만 자신에 관한 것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한 아름의 나무도 티끌만한 싹에서 생기고 구층의 높은 탑도 흙을 쌓아서 올렸고 천리길도 발 밑에서 시작된다. 생각을 멈추고 걱정을 끝내라. 생각으로 가득한 자아를 버려라. 그것은 분리와 고통을 낳을 뿐이다. 욕망이 없을 때 모든 것이 평화롭다. 놓아버림의 기술을 받아들여라. 그것은 영혼을 해방시킨다. 진정한 자유는 세속적 욕망에서 벗어나는 데 있다. 단순함은 삶의 복잡성을 푸는 열쇠다. 단순함을 받아들이고 복잡함을 버려라. 가장 단순한 것에서 기쁨을 찾으라. 행복은 만족 속에 있다. 현명한 사람은 올바르지만 날카롭지 않고 정직하지만 상처를 주지 않으며 똑바르지만 가혹하지 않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 만족하고 기뻐하라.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 우리는 모두 고유한 길을 가고 있다. 판단보다 사랑을 선택하라. 그것이 마음을 더 깊은 연결로 열어준다. 모든 존재에 대해 연민을 실천하라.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원한보다는 용서를 선택하라. 용서는 당신의 마음을 해방시킨다. 다양성과 이해를 포용하며 다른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라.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자기 수용이다. 내가 있는 그대로를 내려놓을 때 나는 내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완벽을 위해 노력하지 말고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아름다움을 찾으라. 자연은 서두르지 않지만 모든 것이 성취된다. 기대를 버리고 수용 속에서 평화를 찾으라. 애착을 버리고 현재를 받아들여라. 현재의 순간이 유일한 현실이다. 실로 가장 으뜸가는 처세술은 물의 모양을 본받는 것이다. 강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물처럼 되어야 한다. 장애물이 있어도 물은 흐른다. 물처럼 거스름이 없는 태도를 가져라. 어떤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고 변화에 적응할 수 있어야 한다. 물은 어떤 장애물이나 둑이 있어도 흐르기 위해 그것들을 피하지 않고 그것들을 통과하며 흐른다. 마찰이나 저항을 최소화하고 자연스럽게 흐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 내 모서리에 각진 그릇에 담으면 네모가 되고 둥근 그릇에 담으면 둥글게 된다. 이와 같이 강한 사람은 상황에 따라 적절한 모습과 태도를 취할 수 있어야 한다. 유연성과 적응력을 갖추어 다양한 상황에서 잘 적응하고 대처할 수 있어야 한다. 물은 만물에 도움을 주면서 바라지 않고 항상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 강한 사람은 겸손하고 자신을 낮추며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고 배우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물처럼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성장할 수 있어야 한다. 그들은 스스로를 뽐내지 않기에 오히려 봉을 이룬다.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기에 그 존재가 더욱 빛난다. 스스로를 옳다고 여기지 않기에 더 고급스럽다. 스스로 자랑하지 않기에 그 이름이 오래도록 기억된다.
이러한 물의 모습을 본받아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유연성, 적응력, 겸손함과 협력을 갖추어야 한다. 물처럼 거스름이 없이 흐르며 어떤 상황에서도 변화에 적응하고 성장할 수 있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남의 하는 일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총명한 사람이다. 그리고 남을 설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이겨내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강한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내면적인 약점과 불안을 극복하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는 자신의 한계와 약점을 인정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이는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 필요한 과정이다. 이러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과 욕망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을 잘 다스리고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유지할 수 있다. 이는 우리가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해준다. 또한 자신의 목표와 가치를 명확히 인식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수 있으며 자신의 욕망과 유혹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위해 노력하고 헌신할 수 있는 강인한 의지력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강한 사람이다. 이는 우리가 내면적으로 강해지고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능력이다. 자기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러한 태도와 노력을 통해 우리는 더욱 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현명한 사람은 화내지 않는다. 화내지 않고도 이기는 것이 잘 싸우는 길이다. 화를 내서 상대를 이긴다 하더라도 그는 당신의 적으로 남게 된다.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 추가적인 불편과 걱정거리가 더해진 셈이다. 그러므로 가능하면 인생에서 적을 만들지 않아야 한다. 아무리 이해가 안 되더라도 어떤 상황에서도 상대방에게 화를 내지 말라. 좌절감이나 도발에 직면하면 한 발 물러서서 즉시 반응하지 마라. 어딜 가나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라. 나를 싫어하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러려니 하고 대처하는 방법을 익혀두어야 한다. 공격성을 피하라. 분노를 분노로 만나서는 안 된다. 침략에 공격적으로 대응하면 상황이 더욱 악화되기 때문이다. 대신 친절과 연민으로 반응하라. 그렇게 하면 분노를 분산시킬 수 있다. 이러한 방법은 매우 효과적이지만 단번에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다. 화내지 않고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는 자연에 흐르는 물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 자연은 사물에 저항하거나 강요하지 않는다. 힘들이지 않고 흐른다. 도에 따라 자연으로부터 이러한 조화를 배우면 내면의 혼란과 분노를 줄일 수 있다. 도무지 이해가 안 가거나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은 물처럼 흘려보내면 된다. 반복해서 만나거나 부딪히면 그때마다 흘려보내면 된다. 이것은 처음에는 실천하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현인의 말씀을 기억하고 반복해서 실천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반드시 나의 성품과 행동을 바꿀 수 있다. 물은 부드럽다. 반면에 죽은 것은 굳어있고 딱딱하다.
만물의 생명체가 살아 숨쉴 때는 부드럽지만 죽은 뒤에는 단단해진다. 살아있는 것은 부드럽다. 이 인생을 부드러운 물처럼 살아라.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가장 필요한 지혜는 이러한 자연의 모습을 배우고 익히는 것이다. 돌처럼 단단하거나 불처럼 뜨거운 것만이 강한 것이 아니다. 부드러운 것이 진정한 강함이다. 많은 이들이 물의 부드러움에서 지혜를 얻어야 한다. 그러면 삶의 많은 어려움이 해결될 것이다. 고요히 흘러가는 저 작은 시냇물을 보아라. 물은 자신을 막는 돌을 만나도 계속 흘러간다. 돌과 싸우려 하거나 왔던 길을 되돌아가지도 않는다. 그저 옆으로 흘러 다시 나아간다. 이처럼 물은 자신의 목적지까지 흘러가기 위해 부드러움이란 속성을 택한다. 물은 방해물과 다툼을 일으키지 않아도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 만약 앞이 모두 막히면 물은 그 자리에 멈춘다. 세상 살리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되기보다 그렇지 않은 순간들이 더욱 많다. 아무리 준비하고 치열하게 살아도 상황과 여건으로 인생길이 막힐 때도 있다. 그럴 때는 멈춰있는 호수를 바라봐라. 강처럼 비치며 흘러가지 못해도 호수는 잔잔하게 살아 숨쉬고 있다. 멈춰 있어도 그 안에 있는 생명을 돌봐준다. 좁은 지형에 만들어진 호수는 작으면 작은 대로, 큰 지형에 만들어진 호수는 크면 큰 대로 그렇게 살아간다. 그것이 물의 삶이다. 폭포 앞을 흐르는 강물은 어떤가 낭떠러지라고 두려워하거나 또는 싫다면서 가던 길을 멈추는가? 절대 그렇지 않다. 주어진 길과 환경에 순응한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는 어떤가? 빗물은 메마른 만물을 적셔 이롭게 하기 위해 자신을 낮은 곳으로 떨어뜨린다. 빗물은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 높은 곳에 오르지 않는다. 오히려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간다. 그리고 시냇물을 만나 강을 이루고 강을 만나 바다를 이룬다. 반대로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떠한가? 내 주변에 형성된 환경을 탓하며 온갖 불평거리를 만들지 않는가? 환경을 받아들이고 물처럼 살아가는 지혜로운 모습을 익히자. 그러면 인생에 대한 생각과 태도가 바뀌어 의외로 많은 걱정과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겸손한 마음가짐을 기르고 내가 옳아야 한다는 욕구와 논쟁에서 이기고자 하는 욕구를 버린다면 분노를 줄일 수 있다. 우울한 사람은 과거에 살고 불안한 사람은 미래에 살고 평안한 사람은 현재에 산다. 항상 부드러움은 강함을 이긴다. 불신하는 사람은 불신을 당한다. 진실이 있는 말은 결코 아름답게 장식하지 않고 화려하게 장식한 말은 진실이 없는 법이다. 참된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좋지 못하다. 천하를 사랑한다면 천하를 맡을 수 있을 것이다. 공을 이루고 이름을 떨쳤으면 몸을 빼는 것이 하늘의 도이다. 적응하는 힘이 자제로워야 사람도 그가 부닥치는 운명에 굳센 것이다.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는 사람은 결코 말싸움을 하지 않으며 말싸움을 좋아하는 사람은 결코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지 않는다. 진실된 말은 즐거움을 주지 못하며 즐거움을 주는 말은 결코 진실되지 못하다. 촉한 줄을 아는 자는 욕을 당하지 않는다. 숙련된 투사는 성급하지 않다. 사람을 부리는 것이 능란한 사람은 언제나 겸손하다. 겸손은 무저항의 덕이라고 할 수 있으며 천명과 일치함을 의미하는 것이다. 좋은 상품은 깊이 간직하여 아무것도 없는 양 가장하는 것이 뛰어난 상인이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만족하면 수치를 당하지 않고 자기 영역 안에 머물 줄 알면 위태롭지 않으며 이로써 오래 견딜 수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보석으로 존중받기도 원치 않으며 돌로 무시받기도 원치 않는다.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처음과 마찬가지로 주의를 기울이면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큰 네모는 모서리가 없으며 큰 그릇은 늦게 만들어진다. 타인에 관해 여러 가지를 알고 있는 사람은 박식한 것이지만 자신에 관한 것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한 아름의 나무도 티끌만한 싹에서 생기고 구층의 높은 탑도 흙을 쌓아서 올렸고 천리길도 발 밑에서 시작된다. 생각을 멈추고 걱정을 끝내라. 생각으로 가득한 자아를 버려라. 그것은 분리와 고통을 낳을 뿐이다. 욕망이 없을 때 모든 것이 평화롭다. 놓아버림의 기술을 받아들여라. 그것은 영혼을 해방시킨다. 진정한 자유는 세속적 욕망에서 벗어나는 데 있다. 단순함은 삶의 복잡성을 푸는 열쇠다. 단순함을 받아들이고 복잡함을 버려라. 가장 단순한 것에서 기쁨을 찾으라. 행복은 만족 속에 있다. 현명한 사람은 올바르지만 날카롭지 않고 정직하지만 상처를 주지 않으며 똑바르지만 가혹하지 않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 만족하고 기뻐하라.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 우리는 모두 고유한 길을 가고 있다. 판단보다 사랑을 선택하라. 그것이 마음을 더 깊은 연결로 열어준다. 모든 존재에 대해 연민을 실천하라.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원한보다는 용서를 선택하라. 용서는 당신의 마음을 해방시킨다. 다양성과 이해를 포용하며 다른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라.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자기 수용이다. 내가 있는 그대로를 내려놓을 때 나는 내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완벽을 위해 노력하지 말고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아름다움을 찾으라. 자연은 서두르지 않지만 모든 것이 성취된다. 기대를 버리고 수용 속에서 평화를 찾으라. 애착을 버리고 현재를 받아들여라. 현재의 순간이 유일한 현실이다. 실로 가장 으뜸가는 처세술은 물의 모양을 본받는 것이다. 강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물처럼 되어야 한다. 장애물이 있어도 물은 흐른다. 물처럼 거스름이 없는 태도를 가져라. 어떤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고 변화에 적응할 수 있어야 한다. 물은 어떤 장애물이나 둑이 있어도 흐르기 위해 그것들을 피하지 않고 그것들을 통과하며 흐른다. 마찰이나 저항을 최소화하고 자연스럽게 흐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 네 모서리에 각진 그릇에 담으면 네모가 되고 둥근 그릇에 담으면 둥글게 된다. 이와 같이 강한 사람은 상황에 따라 적절한 모습과 태도를 취할 수 있어야 한다. 유연성과 적응력을 갖추어 다양한 상황에서 잘 적응하고 대처할 수 있어야 한다. 물은 만물에 도움을 주면서 바라지 않고 항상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 강한 사람은 겸손하고 자신을 낮추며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고 배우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물처럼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성장할 수 있어야 한다. 그들은 스스로를 뽐내지 않기에 오히려 봉을 이룬다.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기에 그 존재가 더욱 빛난다. 스스로를 옳다고 여기지 않기에 더 고급스럽다. 스스로 자랑하지 않기에 그 이름이 오래도록 기억된다. 이러한 물의 모습을 본받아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유연성, 적응력, 겸손함과 협력을 갖추어야 한다. 물처럼 거스름이 없이 흐르며 어떤 상황에서도 변화에 적응하고 성장할 수 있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남의 하는 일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총명한 사람이다. 그리고 남을 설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이겨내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강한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내면적인 약점과 불안을 극복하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는 자신의 한계와 약점을 인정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이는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 필요한 과정이다. 이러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과 욕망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을 잘 다스리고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유지할 수 있다. 이는 우리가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해준다. 또한 자신의 목표와 가치를 명확히 인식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수 있으며 자신의 욕망과 유혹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위해 노력하고 헌신할 수 있는 강인한 의지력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강한 사람이다. 이는 우리가 내면적으로 강해지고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능력이다. 자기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러한 태도와 노력을 통해 우리는 더욱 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